자, 드디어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아, <unintelligible>
여기가 바로 하와이.
알로
하와이.
알로하 우예, 알로하
알로하.
알로하.
우예.
갈비.
알로.
와우.
오, 야, 물 진짜 깨끗하다.
자, 과연 여기서 포켓몬 뜰지 안 뜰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그니까.
과연 포켓몬은?
어, 여기.
어, 진짜 너무 너무 궁금했어.
어, 애는 뭐야? 원숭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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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니, 죽은 사체 아니야 저거? 아, 아니구나.
아, 여기 원숭이 있어.
어, 진짜다.
원숭이 근데 이상하게 생겼는데?
야, 개코 원숭이 아니야?
<laughs> 아, 그런 건가?
야, 근데 이거 그, 걔 같다. 그, 뭐지?
뭐 뭐 뭐 개 같다고?
아니, 그, 걔, 그, 그 애 같다고.
<laughs>
그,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원숭이.
아, 정말 인성 진짜.
아. 어, 이거 뭐야?
아니, 원숭이한테
뭐야, 그거 뭐야?
뭐가 뭐야?
나 이상한 거 들고 있
되게 이상한 거 들고 있어.
그거 저기 뭐냐, 원반 아니야.
아. 이거 여기서 뗐어.
하구이.
어, 이거, 이거 나무.
이거 배, 배 타고 다녀야겠다. 야, 근데 팸이 어디 갔냐? 쟤 같이 안 왔어?
아, 왔어. 잠깐만, 잠깐만. 금방 갈게요.
이거 배 같은데, 양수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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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아, 아, 아.
배 배 같이? 야, 우리, 우리, 우리 원, 원숭이 데리고 왔어? <laughs>
음, 우리 분명히 인간 데리고 왔는데.
오, 여기, 여기, 앵, 여기, 앵무새 발견.
이제 우리 포켓몬 잡으러 해야지.
어.
아, 포켓몬 해야지.
와, 화산섬 발견, 화산섬 발견, 화산섬 발견.
포켓몬 안,
오.
포켓몬 없는, 없나? 여기?
포켓몬은 안 보이는데?
그치, 안 보여.
화산섬을 발견했다. 화산섬을 발견했다. 오바.
따라다라단.
화산섬 확인이다, 확인이다, 오바.
확인했다, 오바.
오, 이상한 과일 짱 많아.
여기 모아이 석상 있을 텐데. 어, 눈부셔.
나도 모아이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오빠. 나도 아니, 싶다.
모아이 석상 보려면은 주변에, 어, 여기, 여기, 여기 있겠다.
여기 있을 것 같아.
아까 형, 형 쪽에, 형 간 쪽으로 가봐야지.
여기, 여, 어, 야, 이거 리젠 안 됐네.
이쪽에 없는데?
얘 휴가 갔나 보네.
아, 그래? 휴가 갔어? 까비.
이거 여기 가면 뜨거, 뜨거워져. 여기 막 이게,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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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뜨거워지는 거거든. 아, 우리 가냐님의 돌려 돌려 돌림판 과연 원하는 성대모사 겸원 뭘 듣고 싶습니까?
아, 진짜?
말해보세요.
개문, 개문. 어, 저게 화산인가? 우와.
아유, 이 화산아. 야, 우리 화산 좀 올라왔다 오자. 일단 이왕 온 거 화산 좀 올라왔다 오자.
올라갈 수 있어?
야, 포켓몬이다! 아, 꽃이구나.
어?
아우, 놀래라.
아, 깜짝이야.
나 진짜 설레, 설렐 뻔했어.
맞아, 포켓몬 한 마리도 안 보였는데.
아니, 깜깜인 줄 알았어. 깜깜이. 근데 식물이었어.
아.
어, 식물이? 아니, 식물이님 왜 저기 계세요?
<laughs> 그러네.
<laughs>
이거 포켓몬 저기 뭐냐, 체육관 그거 깨다 보면은 알로라 지방인가 어디서
오, 떨어질 뻔했어. 음.
어.
포켓몬 승부하지 않고서 그냥 저기 뭐냐, 그거 뭐 깎아서 하는 거 있거든.
아, 야, 야.
아, 진짜?
그러니까 봅슬레이 같은 거 타면서 저기 대결하는 게 있어.
어. 아, 그렇구나.
어, 마순이.
일단 화산 도착했으니까 여기서 한번 머리끄댕이 잡고 싸우자.
오케이. 일단은 마순이 끝날 때까지 기다릴까? 아니면 마순이 한 상태로 할래?
마순이 하고 있을 때 해야지 더 큰 욕이 나올 수 있어. 와, 빠질 뻔했어. 야, 너 왜, 너 숨어 있는 거 아니지?
나, 나 숨 없어.
마순이.
그래.
그래.
자, 캠 나왔네.
나 모자 두 개를 끼고 왔어.
이제 애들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겠네.
캠 마순이 버전으로 해줄게. 캠.
애들 다 올라왔니?
나 놀러 왔어.
아니.
아니나?
어, 다 왔다.
응.
아우! 나 다 살려주면 안 되겠니?
얘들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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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인간 세이브 되지 않아? 됐네. 야, 저거 봐. 먼저 갈 거라고 했잖아.
마구이 생겼네, 마구이.
이렇게 해서 나는 한국에 다시 돌아왔다.
내가 포켓몬 대결하자.
나 횃불 좀 하나 줘.
개꿀?
아, 잠깐만.
마아펜님 생일 기념으로 백 비트 케이엠.
자,
좋네.
페미방송에 쏘시지 왜 쟤한테 쏴요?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첫 번째 포켓몬 대결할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아침이 되면은 알려드릴 거예요. 자, 뮤리링님의 돌려 돌려 돌림판.
아, 에헤.
오케이 구글 삼 분. 일단 이거 육 분 끝나고 할게요.
자, 일로 와봐.
그래.
일로 와봐.
왜 승질을 내고 그래?
예? 아닌데. 어. 오케이, 이거 뽑아서 여기에서 나오는 포켓몬 수만큼 갖는 거야. 오케이?
예.
그럼 나부터 뽑을게. 오예!
우리 또 싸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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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유.
어머,
네?
자, 몇 개 걸리셨어요? 자, 한 명씩.
다섯 개요.
어!
다섯 개.
네 개!
하나, 둘,
뭐 하시는 거죠?
개.
셋, 넷, 다섯. 오케이.
네 개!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포켓몬 럭키박스군요. 아니, 럭키블럭이군요.
어, 하나, 하나 내놔. 잠깐, 마스터볼 안 줬다. 미안.
마스터볼까 주셔야죠.
나 두 개.
아, 말이 많아. 마스터볼 어딨지?
야, 오늘 진짜 재밌겠다.
마스터볼이 포켓몬 안 줍니다. 한번 죽으면.
<laughs>
포켓몬 안 줍니다. 한번 죽으면.
절대 안 죽을게요. 다시 좀 주세요.
쟤 죽으신 거 아니었어요, 고객님?
다시 주세요.
그래서 마스터 몇 분 남았죠? <laughs>
<laughs>
지금 삼 분 남았네요.
셋, 넷, 다섯. 저 몇 개?
나 두 개.
고맙습니다.
두 개.
자,
향수가
응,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고기, 고기 좀.
여기, 여기.
알았어, 여기.
자, 마스터볼 안 받아가?
고맙다. 마스터볼 주세요.
나 줘.
한 명씩 주세요.
마스터볼 짱 많이 주네.
그니, 그니까요.
당연하지.
주네.
원숭이라도 잡을까요?
자, 여기에서 다섯, 예, 다섯 마리 잡은 거로 하시면 돼요. 자, 그럼 아 맞다. 그 요술봉도 향수기가 나중에 꺼내줄 거니까 뭐.
여수봉 왜?
왜요?
그거 이제 나중에 끝나면 이제 포켓몬 다 삭제하고 또 다음.
아, 그렇네요.
토게키스 오십일 레벨이야.
오, 쫀다. 나 간다.
어.
오케이.
와우! 다음 간다.
아니야, 못 타. 아, 탈 수 있네.
이런 젠장.
야, 너 어디가? 야, 임마, 야, 임마.
다음.
다음. 오기지개. <laughs>
진짜 오지게 쓰레기 나왔다. 자.
와우!
와우! 자, 내가 이긴 거야, 이번 판은.
그러게.
그냥 지면 돼.
화석 포켓몬.
자, 다음 간, 마지막 간다.
어.
이런 젠장.
아, 오케이, 끝났다. 와. 자, 비트박스 십 초부터 할게요.
와. 죽을라 그래.
<laughs>
다시 할게요. 감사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끝나자마자 바로 오케이 구글입니다. 일단 대전부터 들어가도록 하죠.
어?
어이?
이
부전승 나와버렸다. <laughs> 부전승이고요.
다이아몬드는 무엇인가요?
부전승이래.
그 흰색 양털 걸리신 분은 첫 번째 판, 두 번, 그리고 나무 걸리신 분은 부전승 한 판 더.
그럼 저는 구경하면 되겠군요.
오케이.
자, 전투, 전투
오케이, 덤벼하고 승문.
아,
시작해주세요.
누구랑 붙는 건데, 그래서.
나다.
태미.
덤벼.
나다. 하, 나와라. 뿌잉.
아!
싹. 싸운다. 응.
당신 먼저 뭐야.
자, 토게키스 레벨 오십일 대 플로젤 삼십이입니다.
소닉 파동탄!
파동탄 정말 강력하죠?
와.
강력.
죽었네요.
나도 그럼 필살기 쓴다. 나와라 일레키리볼.
에레키블 저건 뭔가요?
파동탄!
와, 쩝니다. 하지만 파동탄이 더 강력하네요.
이거 체력 더 세.
파동탄!
몰라 이거 뭔지 몰라. 이거 뭐야?
야, 그냥 나가 떨어졌습니다.
아! 나와라. 어, 나 아직 공격 안 했는데.
파동탄!
자, 다음 파동탄 정말 강력하군요.
눈싸다기. 아!
<laughs> 기습적 파동탄!
이거 뭐야? 근육 뿌리기. 아!
야, 정말 강력합니다.
안돼. 잠깐, 잠깐.
야, 야, 불쌍한 비크들.
아! 아!
<laughs>
야, 제가 볼
살려줘.
다,
땐 저 한 마리로 다 이길 것 같습니다.
빨리.
자,
우리 귀여운 캐터피부터 보내야겠다. 오 레벨짜리 캐터피.
아, 뭐야, 왜 던지기만 하고 싸우질 않아, 바보들이야.
자, 이제 전투가 시작되겠네요. 캐터필 레벨 오 대 할비롱 삼십오짜리네요.
실프버! <laughs> 실프버!
회오리.
미안하다.
할비롱의, 아,
파- 파동탄.
왜 화면이 안 보이는...
준비해보죠. 아, 나무지기. 아, 불쌍한 우리
자, 과연
어,
나무지기.
나무지기가...
파도탄.
이야, 정말 강력했습니다.
끝.
<laughs> 또, 또 오늘도 향숙이가 마일드 형과 일 대일 할 때.
다음은, 다음은 전가요?
<laughs>
여기서 지면 또 저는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가겠습니다.
우리 이러다가 화산 폭발하겠다.
꺼내고 가만히 계세요. 꺼내고 가만히 계세요.
<laughs> 오케이, 그거 살았다.
알겠습니다.
덤비세요. 불꽃새
파도탄!
와인 누가
오진, 오진 녀석 나와라. 오진 녀석의, 오진, 오진 녀석의 그로우 펀치입니다.
이 불새는 뭐지? 불새. 불새.
잼잼 펀치 공격해주세요.
안 맞네.
거품 광선
파동탄.
<laughs> 너무 세, 파동.
<laughs>
코터스 나오세요.
겁나 세노.
코터스의 저주입니다.
파동탄.
오, 살았다.
<laughs> 파, 파, 파동탄.
살았다, 살았다.
다음은 연
<laughs>
아, 불쌍해.
나오세요. 포프리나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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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동탄.
속여 때리기입니다.
<laughs>
마지막 견고한 경고라스입니다.
와우.
와, 나 쟤는 너무 무서운데? 파, 파, 파동탄.
난동부 끝났습니다. 정말 젠장입니다. 다섯 마리를 뽑으면 뭐하나요? 이기질 못하는데요. 아, 이제 끝났다. 아, 이제 오케이 구글도 끝났어. 야, 오늘 방송 요약 파동탄.
오케이.
야, 이거 방제 파동탄 나오겠는데 이거.
<laughs>
자, 자, 이거 뽑, 이제 또 포켓몬 뽑으면 돼.
<laughs> 나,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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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일드야. 솔! 아,
이것도 뽑으면 되나요?
어, 그거 팀전이야.
아!
이제부터 팀전이야. 뭐야, 안 뽑아도 되겠다. 이미 둘이 팀이고 뭐 얘랑 나랑 팀인데.
아, 그래?
오케이. 아, 이번에 저 두 마...
양철이 나왔어요.
자, 엔행시 나왔습니다. 엔행시 말씀해 주시고요. 자, 두 마리 나왔습니다. 아, 짱난다. 아니야. 아, 두 마리, 두 마리.
몇 마리? 오케이. 하나, 둘, 너 몇 마리?
네 마리.
삼,
어, 너야.
야, 간다. 나 바로 간다.
셋,
오케이.
홀랄라!
넷, 오케이.
나 다섯.
아, 이런, 씨.
어, 좋아. 둘, 셋, 넷, 다섯.
가지군! 이게 뭐냐군!
나 네 마리.
파동탄으로 엔행시 해달라고요? 무슨 걸로 엔행시 해드릴까요? 파동탄. 야, 운 띄워봐, 하리야. 파, 파동탄 운.
파,
파죽지세.
공,
동,
동탄에서.
한.
탄.
응.
다시 생각해볼게.
응. <laughs> 바르기.
탄, 탄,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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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 들이대, 들이대.
오케이.
파.
파,
파괴당했다, 정말.
동,
동.
동탄에
탄,
탄.
탄수화물.
탄수화물, 오케이. <laughs>
<laughs>
아이, 탄탄하게. <laughs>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무슨 거미가 나와!
탄수화물. <laughs> 거미 잡으셈.
와, 저런 포켓몬이 나오다니.
자,
형 하나라도 줄까?
하리야, 우린 이쪽 가서 뽑, 아, 우린, 우리
아, 너부터 뽑아봐. 일단 너부터 보자. 가자, 가자.
나 두 개 뽑았어.
계속 보고 뽑자.
아, 그랬어?
응,
응, 뽑은 거 보려고.
간다. 한.
나 이거 나왔다?
우와!
와!
오!
<laughs>
와! 야, 잠깐만, 저거, 저거, 야, 저거, 저거 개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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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마일드 방금 뭐야?
에, 야, 쟤, 쟤
뺏었어.
야, 너 때문에, 야, 너 때문에 가제트 잡았어.
울트라 비스트.
저기, 가스트, 가스트.
오, 잘했다, 잘했다.
울비.
어, 마스터볼 나왔을 것 같아.
야, 나 얘 처음 봐.
야.
나 얘 처음 봐.
와, 이거 울트라 비스트 형.
형, 그, 형, 그거 울, 울트라 비스트.
어, 진짜?
어.
어,
야, 우리 망했어.
너희들 다 죽어, 그냥.
야, 조용히 해. 그런 거 말해주지 마.
와, 야, 뭐, 이거 후레쉬맨에 나오는 그 괴물 같은데?
아, 자, 일단 포켓몬 계속 뽑으시죠? 저희 보고 있는데.
다 뽑았는데?
다 뽑았어?
그래? 야, 야, 내가 네 개니까 내가 먼저 뽑는다.
오케이.
망해라, 망해라, 망해라.
아, 어, 샹들리.
아.
아, 바닥에 쏴,
야, 야, 왜 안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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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바닥에, 바닥에 쏘라고.
바닥에 써야 돼, 이거 바닥에.
어, 어.
아싸, 몬스터볼 내 거.
<laughs>
<laughs>
뭐 하는 거지?
어차피 의미 없는 몬스터볼.
아,
<laughs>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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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나 나왔어요, 나. 향수.
오케이.
향숙이 나.
양석이 오지게 센데.
아, 나 세 마리로 싸워야 돼? 아, 진짜 망했어.
자, 다음은 와우, 로켓다! 포켓몬의 감초 귀염둥이 악당. 내 이름은 로이.
어, 얘 나 쫓아다녀. 잠깐만, 얘 왜 이래?
야, 로사가 쫓아다, 야, 로이는 향숙이 쫓아다니는데? <laughs>
<laughs>
아이고, 얘 바닥 깨줘. 떨기게.
알았어.
아, 그래, 죽여.
오, 야, 오!
어, 나이스.
오, 나도
삼 점 슛. 야, 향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향숙아, 향숙아, 향숙. 가만히 있어.
아, 나 운빨 망했어.
와, 뭐야? 갑주, 아, 놀래라. 어?
깜짝이야.
어, 얘 고스트 나왔다.
놀래라, 깜짝이야.
누구 거, 누구 거야?
로이 거.
내 거.
<laughs>
내 거야, 내 거.
어. 덤벼!
어, 샹들리에.
오케이. 덤벼!
가자.
아!
파이팅, 파이팅!
어,
어, 불꽃세례.
입셀 블레이드!
갑주무사 화이팅! 그렇지!
와! 아, 쟤 사기 아까부터 왜 이렇게 세?
오케이!
가라, 타격몬.
갑, 갑주무사,
오케이.
셀블레이드!
갑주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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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주.
오케이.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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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키. 아, 로키 안 돼? 벌커.
갑자기
오케이, 벌커. 아!
갑주무사 화이팅, 나이스!
이상해졌는데?
아이고.
아, 이겼다! 크, 역시 나야.
아, 자기야, 쟤 포켓몬 운이 좋은 거 같아.
역시 쩔었어, 쩔었어.
잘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향숙이 운 좋아.
덤벼라!
자, 새가 날아든다.
네. <laughs>
웬가 잡새가 날아든다.
저 댄스, 기타 댄스 뭐 하는 걸까?
새 중에는
셀블레이드 그냥 춤추는 건데.
연속 밤치기.
봉황새예예.
와, 갑주무사.
어우야.
오우야.
자, 과연 갑주무사를, 자,
가라 코일.
어 나가는 것도 보여준대.
코일. 자, 코일의 정전기.
전기 쇼크.
고스트 크기 오지게 크다.
아니 그니까 오지게 크다.
야, 코딱지만 크다, 야.
저거,
대박이다.
어.
저거 크기가 그 포켓몬고 보라시티 나는 그 유령 크기
전기 쇼크.
기르
같아. 와우, 뭐하니?
기르즈.
지금 손등 때렸니?
가라.
아, 로이하고 걔만 안 나왔으면은 이런 데고 우승이지.
자,
검눈빛은 뭐지? 검눈.
에어커터. 검눈은 이제 도망갈 수 없대.
와, 에어커터 오지게
오 기습.
에어커터.
세다.
<gasps>
와,
나이스.
와.
하지만 엄청 센 갑주무사.
셀블레이드.
새야 들어가.
에어커터.
<gasps>
오, 쎄, 쎄.
오! 잠깐만.
블레이드.
에어커터.
아, 이겼다.
아, 졌다. 가라, 에이팜.
어, 에이팜 가능해.
이제 보자.
에이판 불가능, 불가능하지.
셀블레이드.
블랙키키.
아, 네. 너 없잖아, 너.
뭐야, 나, 나 싸,
코일, 코일, 코일 뭐야, 코일 뭐야.
셀블레이드.
전기 쇼크.
나 싸워보지도 못했는데 덤벼.
졌다.
이겼어.
어? 둘이 팀 아니었어?
<laughs> 결승, 결승.
<laughs>
<laughs> 덤벼, 덤벼.
야 이거 저거 못 이겨 근데. <laughs> 셀블레이드.
맞아. 울비 있어.
찝기.
<laughs>
아니 홀비도 나 때문에 뽑은 거라고. 뿌듯해할게.
베놈 쇼크.
셀 셀비. 어어어.
베놈 쇼크.
비트. 어어어.
안 통해. 아, 통하네.
저주 걸어.
독압정.
아.
키드 키드.
맞춰보 가자. 쪼아버려 그냥. <laughs>
베놈 쇼크. <laughs>
에 레벨 너무 높아 저거.
자,
오케이.
오케이, 아, 끝났다.
끝났네.
맞.
<laughs>
어, 한 명 떨어졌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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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켓몬 없앤다. 와, 야, 진짜 이 발 빠른 순발력 봤니?
<laughs>
야, 간다. 냄, 냄주 간다.
잠깐만. 공고 해가야 돼.
네.
야, 이러지 말고 여기서, 여기서 한, 총 세 판씩 싸우는데 거기서 한 판 싸우자. 원주민 집에서 한 판 싸우자.
어, 찾아줘.
오케이.
아 뜨거워. 아 밟았는데 뜨거웠어.
와! <laughs>
아, 근데 원주민 쪽 가려면은 저기 뭐냐, 물가 쪽을
저런.
찾아야 돼요.
알겠어요.
물가 쪽에 원주민 집들이 많으니까 그쪽 위주로 찾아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두우니까 횃불들 준비하시고요.
알겠습니다.
아, 횃불 없습니다. 아까 죽었어요. 용암에 빠... 어, 찾았어요!
오.
월.
역시 거의 탐지견 수준이죠? 자리가 마땅한 곳이 없네요.
어 저기 북도 있
밤바야. 하하, 아침에는 커리, 점심에도 커리, 저녁에도 커리.
<laughs>
저녁에도 하리 먹는다는 줄 알았어.
<laughs>
커리예요, 커리.
여기 포켓몬, 여기 이거 대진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핫, 아우, 다섯 마리, 다섯 마리예요.
어, 대진표로 뽑아야지 하리야. 바보니? 어, 둘이 일 대일.
야, 빨리 다섯 마리 내 가져와.
어, 형 뭐 나왔어?
다섯 마리 하랑 하얀색 양털 나왔어요.
아니, 대진표. 흰색 양털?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형이 그 다음 대결 얘네 둘에서 이긴 사람이 형이야. 그리고 내가, 내가 마지막이야.
아무튼간에 다섯 마리나 내놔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음.
다섯 개 주세요. 다섯 개.
자, 자, 너 몇 개?
두 개.
너 두 개냐? 잘 됐다.
응.
자, 그렇다면 한번 포켓몬
안 나와라.
나 네 개.
까러 가볼까요? 자, 출발.
자.
첫 번째 포켓몬은 피피카츄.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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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프리저 일로 와요.
어, 프리저다.
홀롤롤롤롤롤롤롤롤롤.
됐다, 됐다, 됐다.
자, 두, 두 번째는 아이고야. 자, 세 번째 와우
나도 가야지.
와!
내 사랑. 자, 네 번째는 wow come
아!
와우!
on.
개굴리. 아니, 사기꾼이.
야, 내 너 보고 싶었는데 너 잘됐다, 야.
그치, 그치.
마지막 이런.
<laughs> 겁이나 먹어라.
뭐야, 바로 가는 거야? 어, 릴레빗.
와, 덩쿠리 뭐 얘 뭐야 이게? 덩쿠리가 저기 메가진 한 건가?
아니야. 덩굴이, 덩쿨이 지나 전일걸? 어디
덩쿠리는 뭐
몰라?
보자.
덩쿠리가 끝일 텐데?
날개치기. 어.
와, 저거 피, 어, 기, 역시 기가드레인.
가짜 포금용.
기가드레인.
아, 관정준, 관전을 해도 안 돼. 이렇게 볼래 그냥. 자, 지고쿠, 지고쿠도 나이스.
엘레키기. 와.
슈아. 기가드레인.
에코보이스.
아, 기가드레인.
쭈아.
옴념념.
기가드레인.
지고쿠도.
야.
쭈아.
야, 피 확 차는 거 봐. 대굴레오. 갈아 다굴해버려.
메가드레인은 뭐지?
아이스보르.
메가드레인도 피 빠는 거야.
아, 그래?
어.
<laughs>
그, 그거 흡수 상위 버전.
와,
야,
누가, 누가 이긴 거야?
쩐다. 야, 다음, 야, 다음
이겼는데?
향수기.
나야?
어, 형이랑 형수기.
어.
또 지는 거 아니야, 형수기?
가라.
어, 개구인자네?
메가드레인. 아, 나 힐 안 했었네, 그러고 보니.
역할!
근데 어차피 너는 피 만렙이잖아.
어!
만렙이잖아.
메가드레인.
흑 안개.
공격할 게 없어.
<laughs>
<laughs>
나와라, 라프라스.
근데 뭐
메가드레인.
근데 물 타입한테 풀 타입이라.
얼음뭉치! 헐.
좋아.
야, 저거
메가
야야야야야야야.
이긴 것 같아.
<laughs> 메가드레인.
기가드레인. 내가 보기엔 마이동 또 질 것 같아.
근데 상성 사- 상성 차이가 있어.
얼음뭉치!
상성 차이.
야야야야야야!
좋아. 아, 근데 프리저 있어가지고 힘들어.
멸망! 아, 나와라, 아케오스.
와우.
메가드레인.
저거 바위 타입인데.
원시의 치카라.
슈.
야야야야야야, 뭐하는 애야? 용의 숨결.
메가드레인. 슈.
야야야야야야야.
<laughs> 마이동 지겠는데?
날개치기.
레전드.
야야야야야야. 나와라, 프리저.
진짜 지겠는데? 얘, 얘도 죽이고 얘도 진짜.
아, 프리저 레벨 너무 높아.
Freeze dry.
메가드레인.
나이스.
그렇지.
아, 나.
윈디 가라.
Freeze dry.
물어버려. 아, 진짜.
야, 불공격 해야 이겨.
이렇게 지다니.
Freeze dry, come on.
프리저한테 지다니.
Freeze dry, come on. 오케이.
안나. 아, 그래도 잘했다. 두 마리 가지고.
그니까 형 마지막 라스트 한 마리까지 싸웠잖아.
너냐?
시간.
덤벼라. 야, 뭐야, 얘 다섯 마리야?
응.
당연하지. 근데 나 다 뻥이야.
어, 야, 잠깐만, 나. 아, 뭘.
어, 땡동빔.
역할.
오호.
으.
와, 얼굴에 막 이상한 거 달리네.
앞, 앞, 압정 뿌리기.
땡동빔. 땡동빔.
나와라, 라프라스. 라프라스 누, 누르기.
어,
감정 걸려라.
절대 영도.
야, 뭐야? 나와라, 아케오스. 아케오스의 원시의 츠카라.
싸우다. 절대 영도. 어, 빗나갔어. 큰일 났다.
나이스 원심!
아,
원시의 츠카라.
어, 큰일 났다.
그렇지! 원시의 츠카라.
냉동빔.
뭐?
<laughs> 어, 절대 영도.
나와라, 프리저. 바람 일으키기.
아, 망했다. 덩굴이 가라. 아야. 싸운다. 수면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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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Freeze dry.
아, 안 돼. 나와라, 아공.
아공이?
아, 불빛 아, 안 돼.
바람, 바람 일으키기.
망했어, 프리저. 십 분기. 에헷.
바람 일으키기.
사 레벨
<laughs>
나와라, 타격대.
<laughs> 오.
타격 한번 날려보자.
야, 타격이 또 나왔네, 펜.
얼어라.
오케이. 너의 머리를 바위로 깨겠다. 아!
<laughs> 어, 예! 야, 나 프리, 야, 나 프리저 한번 타고 날아볼래.
프리저가 세네.
와, 이거 진짜 크다.
나도 태워줘.
야, 형 전에 했을 때는 프리저 진짜 쬐깐한 거 해가지고 피니 바꿔주고 했는데.
와.
야, 걔는 그냥 뭐 이러, 이러, 이러고 저러고 말할 것도 없이 그냥 걔는 그거였지. 잠깐만.
나는 윈디.
프리저 크기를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 야, 매우 큼 쓰리야.
와.
와.
이야, 이 정도면은 나중에 배고플 때 삶아먹기 정말 좋은 크기구만.
냉동치킨으로 먹어도 <laughs> 냉동치킨 느낌.
<laughs> 너희들 어차피 나한테 졌기 때문에 너희들의 영혼은 내가 모조리 흡수해가겠다.
자,
옴뇸뇸.
빨리 시작이나 해.
<laughs> 옴뇸뇸.
빨리 삭제하자.
<laughs> 옴뇸뇸.
안 걸린 것 같으니까 좀 해주세요. 빨리.
<laughs> 감사합니다.
자, 냄조 가자.
오케이, 냄조 가자.
어, 여기 비 온다.
어, 야, 이 비오는 날씨에 설마 까비 아깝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 블루 천국 간다. 오케이.
어머, 어머.
천국으로 출발.
블루.
출발.
오.
어, 거기 또 봐요.
와!
오.
어, 나 천국 처음 가봐.
야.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 드디어 보고 싶었던 Another World에 왔습니다.
나도.